우리가 산다는 것은 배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는 것은 항상 뭔가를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더라도 어떤 걸 보더라도 다 학습하고 배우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이 배움이라고 하면은 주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했어요. 배우는 통로는 여러 가지예요. 근데 강력한 배움은 직접 내가 경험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경험해 봐야 확실히 체득이 되고 금방 우리가 삶의 배움으로 다가옵니다. 성공하는 경험도 중요하고 실패하는 경험도 중요해요. 우리가 실패를 해봐야 아, 어떻게 하면 실패하지 않는지 반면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경험을 했어도 마치 경험해보지 않은 것처럼 제자리 걸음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내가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미숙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때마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추구하냐에 따라서 경험이 많아도 실패하고 경험이 없어도 단번에 성공하기도 해요. 인생사가 그렇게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늘 그 자리에 계세요. 변함없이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이 앗수르 나라에 멸망했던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 길을 걸어갔어요. 우상을 숭배했고 이방 풍습과 제사 방식을 수용해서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드렸어요. 점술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마음은, 그들이 추구하는 방향은 점술이었어요. 이방, 이방 민족이었고 우상이었어요. 끝까지 예언자들은 경고했지만 다 무시했습니다. 회개의 기도, 회개의 기회를 다 걷어차버리고 불의와 착취의 죄를 계속 일삼았어요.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북이스라엘을 남유다 나라가 보면서, 남유다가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우리보다 땅도 훨씬 넓고 우리보다 인구도 저렇게 많은데 저렇게 하면은 망하는구나. 망할 수 있네. 이거를 배워야 했어요. 그게 배움의 기회예요. 남유다는 안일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어. 우리에게는 다윗 언약을 받은 민족적 우월감이 있어. 이거 하나 믿었어요. 백성을 인도하는 제사장이 아니라 나 제사장이야. 그런 특권의식에 쩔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제사는 형식적인 제사가 되어지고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여러 선지자들이 경고했어요. 역시나 다 무시했어요. 닮지 말아야 할 그 부분을 북이스라엘을 닮아버렸어요. 북이스라엘을 비판만 할 줄 알았지 남유다 자기들의 죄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강대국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요. 그들이 믿었던 그 신앙의 보루, 그 신앙의 자존심, 성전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 포로로 잡혀가고 그들의 포로 생활은 칠십 년이나 흘렀어요. 이 칠십 년의 생활은 아마 뭐 학자들마다 조금씩 이 기간을 다르게 잡긴 하지만 대략 칠십 년으로 잡았을 때 칠십 년의 생활은 존재를 잃어버린 고통의 시간이었어요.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민족의 민족적 정체성, 신앙 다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이 남유다 백성들은 세상의 쓴맛을 제대로 본 거예요. 근데 포로 중에도 바벨론, 그 그토록 강했던 바벨론도 더 강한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는 걸 봤어요. 아, 세상은 힘이 있어야 돼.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구나. 이걸 배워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유다 땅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 재건을 허락받아요. 스룹바벨과 학개와 스가랴에 의해서 다시 성전이 재건됩니다. 유다 백성들은 가슴이 웅장해졌어요. 소수의 유다 백성들은 아, 이제 다시 성전 중심으로 돌아갈 수 있어. 우리 다시 신앙 공동체를 뭉쳐보자. 가슴이 뜨거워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다고 마음 먹어요. 백성들은 이 성전이 다시 완공되면 기적이 일어날 줄 알았어요. 근데 성전이 완공되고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기적이 없어요. 분명히 감격으로 시작됐어요. 제사장이 세워졌고 성전은 세워졌고 모든 외형은 다 복원됐는데 하나님의 임재 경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질 않아요. 이게 점점 시간이 가다 보니까 점점점 제사가 여전히 또 형식적으로 변해갔어요. 당장 그들의 경제적 어려움, 포로에서 고향 땅으로 왔는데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죠. 당장 그 경제적 어려움이 삶을 계속 막았어요. 내가 포로를 겪어보니까 역시 돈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돼. 세상은 넓어. 우리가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유다, 그 예루살렘 성전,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너무 작은 부분이었어. 세상은 정말 넓, 넓기 때문에 세상으로 나아가자. 세계화하자. 결혼을 국제적으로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방 여자와 결혼을 합니다. 내가 결혼했던 이스라엘 여자 아내를 다 버려버리고 이방 여자를 택해요. 이방 여자와 결혼합니다. 그러면서 가정이 타락해요. 이방 여자들을 믿는 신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을 믿겠어요? 이방 여자들이? 아니요. 자기들이 믿는 우상신이 있어요. 우상신을 믿으니까 그 우상신을 믿는 이방 여자와 결혼한 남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신앙이? 같이 우상을 섬기는 거죠. 설령 이방신을, 그러니까 이방신을 같이 믿거나 형식적 예배를 같이 드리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그 버림받은 아내들이 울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여자들을 보면서 괴로워하셨어요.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너희는 말로 나 주를 괴롭혔다. 너희는 유다 백성이에요. 그런데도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괴롭게 해드렸습니까? 하고 묻는다. 너희는 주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모두 좋게 보신다. 주께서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고 말하고 또 공의롭게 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말한다. 유다 백성들은 주님, 저희들이 언제 주님을 괴롭게 해드렸습니까? 오히려 주님은 악한 자들을 사랑하시잖아요. 유다 백성들의 삶이 제대로 풀리지 않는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을 왜곡해서 바라봤어요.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사랑하세요. 악한 자들, 악한 자들을 더 잘 되게 놔두시잖아요. 그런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이 나라의 공의는 죽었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공의의 하나님, 우리가 믿었던 하나님, 그 오래전 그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제 없어요. 돈이 진리예요. 우리를 풍족하게 하는 신이 있다면은 저는 그 신을 믿겠습니다. 아예 돌아서 버려요. 율법의, 율법의 고리들을 다 끊어버리고 우상 숭배로 돌아갔습니다. 자, 어린 아이가 어, 저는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막 심각하게 생각하시나요? 약간 우려는 생길 수 있지만 그럴 수 있잖아요. 어린 아이들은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오래 믿었고 고난 중에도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이 계실까? 여전히 고민하거나 하나님보다 돈과 권력을 믿는다면은 우리의 신앙은 계속 흔들릴 거예요. 교회에 물질 만능이 들어왔, 자본주의가 들어왔잖아요. 우리는 계속 돈과 싸워요. 영적으로 싸워요. 근데 돈과 권력이 더 의미가 있어. 내 생존에 더 유익을 주는 거야 라고 믿고 따라간다면은 우리의 마음 계속 흔들리죠. 말라기 시대에 유다 백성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요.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그러니까 나 여호와가 사자를 보낼 것이다. 그 사자는 내 길을 준비할 것이다. 그러니까 전 세계는 앞으로 그 사자를 통해서 새로운 질서 안으로 들어가는 특별한 세계화를 예언하는 말씀이에요. 세상을 따르는 세계화가 아니라 성령의 불길이, 그 복음이 신약교회를 통하여 전 세계로 흘러가고 확장되는 세계화를 예언한 말씀입니다. 먼저 타락한 지도자, 지도자를 향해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 삼 절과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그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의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아멘. 삼 절에 그가, 그는 사자예요. 하나님이 보내실 사자. 그 사자가 연단할 것인데 레위 자손을 연단한대요. 레위 자손은 제사장 지파예요. 리더 그룹이에요. 그들에게 먼저 주님은 예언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다 백성의 무너진 신앙, 타락, 그 모든 원인의 첫 번째 원인은 레위 지파의 타락이에요. 예배자 총, 모든 예배의 그 총체적 부실은 레위인들에게 있다는 것을 지금 지적, 지적하고 계시고 꾸짖고 계십니다. 그들의 형식적 제물, 피 묻은 제물, 이런 것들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먼저 회복이 되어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레위 자손과의 언약을 다시 성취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지도자가 바뀌어야, 제사장들이 바뀌어야, 형식적으로 제사 드리는 그들이 바뀌어야 유다 백성들이, 이 유, 남유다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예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배 회복이 먼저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예배 회복이에요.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계속 지금 집에 집이 생각이 나고 내 자녀가 생각이 나고 계속 내 근심 걱정이 계속 생각이 난다면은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근심하는 시간이죠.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할지라도 예배 회복이 가장 중요해요. 그 형식적인 예배, 그냥 드리는 예배가 계속 우리의 신앙을 타락으로 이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은 우리의 종교적 행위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 약자에 대한 대우도 보고 있어요. 오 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이 포로 귀환 공동체가 돈에 자꾸 집착할수록 약자들의 것을 착취하는 현상이 생기, 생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물질에 의지할수록 예배의 정신은 약화될 수밖에 없어요. 돈이 주인인데, 돈을 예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요? 그리스도인들이 관계가 파괴되면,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면은 사회 정의도 실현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의이신데, 하나님이 공의, 공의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우리가 그 관계가 파괴되면은 정의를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할 일은요, 이웃을 돌아보는 것, 이웃을 돌아보고 약자들을 살피고 정의를 실현해야 되는, 실현해야 되는 그 책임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거예요. 앉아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이웃을 살피는 거예요. 지역을 살피는 거죠. 약자들을 살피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러려면은 누군가는 낮아져야 돼요. 정의를 세우는 것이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낮아져야, 그리고 섬겨야 정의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회가 타락하고 신앙이 타락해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어요. 육 절과 칠 절에 보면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세요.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는 분이세요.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의미가 있어요. 우리에게 향하신 태초부터 지금까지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태초부터 지금까지도 인간은 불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세요. 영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 공동체가 멸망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신다고 약속하셨고 주시겠다고 했던 땅으로 인도하셨고 예배하지 않았던 타락했던 모든 나라가 예배하는 나라로 이끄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를 결코 흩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의식을 가졌죠. 죄의식을 가진 인간은 심판과 징계가 무서워요. 그러나 그 심판 뒤에 여전히 회복의 통로가 계속 열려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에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모든 계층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선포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복음을 전해요. 그 회개는 누구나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누구나 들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누구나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근데 그 말씀을 무시하고 거절하는 사람들에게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구도 심판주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회개하고 나에게, 내게로 돌아오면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것이다. 끊임없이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레위 지파의 제사장 가문 사가랴의 아들이에요. 화려한 성전에서 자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 성전에서 수련받지 않아요. 성전에서 활동하지 않아요. 먼저 광야에 나가서 참 예수를 소개하는 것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세례 요한의 태어난 목적 자체가 예수를 소개하는 거예요. 그, 그 예, 세례 요한의 생애는 짧았다 할지라도 마지막 죽음은 참수를 당했을지라도 세례 요한은 잘 산 거예요. 예수를 소개했기 때문에, 그분의 길을 잘 닦아놨기 때문에 누구나 예수의 말씀 들었을 때, 아, 그때 세례 요한이 그래, 그, 그 복음을 전했었지. 혹시 저분이 메시아가 아닐까? 저분이 나의 주님이 아닐까? 나의 구세주가 아닐까? 금방 알아듣도록 세례 요한이 그 길을 닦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죽었어요. 그 인생은 너무나 값진 인생이었어요. 말라기 시대의 그 종교적 타락이 끝나고 이제 신약에 와서 회복의 시대를 열어주는 인물이 세례 요한이에요.
말라기와 신약은 그 한 장, 그 한 장이 사백 년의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말라기서가 바라본 것은, 저 멀리 내다본 것은 이스라엘의 예배 회복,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예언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제는 진정한 예배가 열릴 것이다. 더 이상 물질이, 돈이 큰 사이즈가 사람이 많이 몰리는 것이, 그리고 교회 이 건물이, 내 출신 지역, 내 출신 학교, 내 직분, 내가 현재 갖고 있는 직분이 더 이상 내 신앙을 대변해 주지 않는 거예요. 예수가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참, 참 주권자 하나님을 진정하는, 예, 진정으로 예배하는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따르는 교인들이 많아지게 하기 위해서, 나와 더불어 이웃들과 약자들과 공의 안에서 함께 사는 사회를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분이 파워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아니요. 힘을 내려놨어요. 살리려면 내려놔야 돼요. 우리가 갖고 있는 직분 다, 다 껍데기인 거예요. 내가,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직분을 내려놔야 영혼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이 땅 가운데 모든 신들, 수많은 신을 우리가 들어봤지만 인간을 대신해서 죽은 신이 있어요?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 위대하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데 우리가 그분께 돌아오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그분께 돌아오지 않고 드리는, 드리는 예배라면 그 예배는 죽은 거예요. 우리가 그분께 돌아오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 거라면은 우리 그 욕망을 기도하는 거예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타락해가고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목이 터져라 외쳤던 것처럼 세례 요한이 예수의 그 공생애 사역 시작 전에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천국이 왔습니다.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외쳤던 것처럼 예수가 사역 가운데 또 그 후에 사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자기들의, 자기들만의 신학을 가지고 해석하고 해석한 것들을 끊임없이 외쳤던 것처럼 지금도 모든 교회, 교회마다 복음이 계속 흘러나오는 것처럼 그 변하지 않는 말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 복음, 그 복음을 듣고 이제는 우리가 형식에서 나와서 껍데기에서 나와서 왕이신 주님께 다 돌아오는 예배자, 그 그러한 교회, 그러한 복음이 넘치는 교회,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